여러분 안녕하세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알파벳 발음에 관한 수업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알파벳 스물여섯 개 중에 모음을 먼저 학습을 하고 있죠. 모음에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 A, E, I, O, U가 있고 오늘은 U라는 마지막 모음 알파벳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알파벳 A부터 Z까지 우리말에 해당하는 소리에 매칭하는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여러분 복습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제 어느 정도 매칭이 되죠? 자, A, 에, B, 바, C, K, S. 자, C는 주로 크가 되지만 S로 소리가 날 경우에는 C 뒤에 모음 E, I, Y, C 뒤에 E, I, Y가 오면 이 C는 S, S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C는 K, S. 음, 자, D, D, E, E. 아래턱이 내려가면 안 돼요. E는 E, F, F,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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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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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E, E, J, Z, Z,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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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K와 K, K는 소리가 똑같습니다. L, L, L. 혀끝이 피는 소리예요. L, M, M, N, N, O, 아. 입을 크게 벌리고 아, 아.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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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쿠, 쿠. 입이 앞으로 나가야 돼요. 쿠, 쿠. R은 혀끝을 감는 소리예요. 혀끝을. 그래서 공기가 입으로 이렇게 나오려고 하다가 혀에 구멍, 입구가 막혀서 공기가 입안에서 맴돌아야 돼요. 그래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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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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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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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어, 어. 오늘 하게 될 마지막 다섯 번째 모음에 해당이 됩니다. U는 어, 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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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U, U, X, X, 그즈, X, 그즈, Y, E, I, E 세 가지 소리가 나고요. G는 Z, Z, 그럼 오늘 학습 목표에 해당이 되는 모음 다섯 번째 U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는 입을 적당한 크기로 벌리고 어와 아의 중간 소리쯤 됩니다. 아, 아, 아. O는 입을 크게 벌리고 아, 아 였다면 이 U는 적당히 벌리고 어, 어. 자, U가 들어가는 단어로 up, gum, run, bus. 하나씩 소리가 어떻게 조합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위로, 위에라는 뜻으로 U, P가 있습니다. U는 어, P는 P, 어, P 합치면 up, up. Up의 반대말은 뭘까요? 그렇죠. Down, down. D, O, W, N에 해당이 되는 down, down이 있습니다. 그리고 gum, 우리 씹는 gum으로는 우리가 껌이라고 하지만 영어 철자가 G U M이에요. G가 G, U가 어, M은 M, 그, 어, M 합치면 gum, gum. 이것을 우리는 껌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단어에는 이런 물건이 없었어요. 그래서 미국 소리, 영어 소리 그대로 들어와서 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껌이라고 하고 영어 소리는 gum, gum. 자, 그리고 달리다라는 뜻으로 R, U, N, R, U, N, R은 R, R, U는 어, N은 N, R, 어, N, run, run, 달리다, 뛰다라는 뜻이 생기고요. 그리고 버스는 B, U, S예요. B가 B, U가 어, S, S, bus. 이것도 실은 우리나라 단어에는 버스라는 단어가 없었죠. 그래서 미국에서 바로 들어온 외국어에 해당이 됩니다. Bus, bus. 그래서 달리다, run. 버스는 bus, bus. 자, U가 들어가는 단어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컵. 컵은 손잡이가 있는 우리가 잔을 컵이라고 해요. 손잡이가 있는 건 주로 뜨거운 음료를 마실 때 우리가 컵을 쓰죠. 커피나 티를 마실 때 쓰는 잔을 컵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시원한 거, 차가운 음료를 먹을 때 쓰는 건 glass, 유리잔이죠. 유리잔은 주로 손잡이가 없습니다. 찬 음료이기 때문에 손잡이가 없어도 돼요. 그래서 손잡이가 없는 유리잔은 glass 또는 glass라고 하고요. 손잡이가 있는 컵을 C U P라고 합니다. C는 K, U는 어, P, P, cup, cup. 음, 컵이 영어로도 컵이고 뜻도 컵입니다. 자, 못생긴이라는 단어로 U, G, L, Y가 있고요. U가 어, G가 그고 L이 르인데 기억나시나요? L이라는 단어 앞에 자음이 오면 L은 소리가 두 번 난다고. 처음 L은 앞 단어의 받침으로 들어가고 두 번째 L은 그 다음 단어의 초성으로 들어간다라고. 그러면 G, L이기 때문에 글르가 되겠죠. 글르. 그리고 Y가 E가 됩니다. Y가 단어 끝에 오면 I 또는 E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규칙이 있어요. Y가 들어가 있는 단어, Y가 맨 마지막 알파벳으로 왔는데 앞에 모음이 있으면 Y는 E 소리가 납니다. 앞에 모음이 없으면 Y가 I 소리가 나요. 잘 기억해 두세요. Y가 단어 끝에 왔을 때 앞에 모음이 있으면 E, 모음이 없으면 I 소리가 나요. 근데 여기 있죠. U라는 모음이 있기 때문에 Y가 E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ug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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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생긴 뜻이 생겨나고요. 그리고 아래에 라고 하면 U N D E R, U, 어, N, N, D, D, E R은 R. 자, 여기서 하나 더 기억할 거. 영어는 규칙도 많지만 좀 외워야 될 불규칙이 많습니다. 그래서 불규칙이 나올 때마다 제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E R은 R, 혀를 이렇게 감아서 R 소리가 나요. E R은 R, 그래서 어, 느, 드, R, under, under, 아래에 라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총이라는 단어로 G U N, G는 G, U는 어, N은 N, gun, gun. 오두막이라는 뜻에 해당되는 영어로는 H U T, H는 H, U는 어, T는 T, H, 어, T, 오두막. 그리고 재미있는 F U N, F는 F, F, U는 아, 아, N, N, F, A, N, fun, fun. 자, 컵, 컵. 못생긴 ugly, 아래에 under, 총, gun, 오두막, hut, 재미있는 fun, fun.
자, 몇 가지 더 들여다볼게요. 자르다라는 뜻의 영어는 C U T를 씁니다. C는 K, U는 아, T, T, K, 어, T, cut, cut. 벌레에 해당이 되는 영어 단어로는 B, U, G, B, B, U, 어, G, G. 기역을 받침으로 넣으면 bug, bug, 벌레예요. 벌레. 그리고 오리라는 단어 D, U, C, K, D, D, U, 어, C, K, K, 똑같은 소리 한 번만. 그래서 D, 어, K, duck, duck, 오리가 되죠. 자, 머그잔은, 머그잔도 우리가 실은 뜨거운 음료 마실 때 쓰죠. 근데 컵은 예쁘게 빚은 잔을 얘기합니다. 근데 머그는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밑둥이 넓어서 양이 많이 들어가는 손잡이가 있는 잔을 머그라고 합니다. 음, 뭐 우리가 카페 가면 제공되는 잔이죠. 스타벅스를 예를 든다면 스타벅스의 그 잔들은 예쁘지는 않잖아요. 근데 많은 양이 들어가죠. 손잡이가 있고 그런 걸 머그라고 해요. M U G. M은 M, U는 어, G, G, M, 어, G, mug, mug. 밑둥이 넓은 손잡이가 있는 잔을 mug. 그리고 신뢰하다, 믿다라는 뜻으로 T, 그죠? T R U S T가 있는데 T가 T, R은 R, U, 어, S, S, T, T, tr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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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뢰하다, 믿다. 자, 복습해보면 자르다, cut, 벌레, bug, 오리, duck, 머그잔은 mug, 신뢰하다, trust. 자, 우리가 어느 정도 자음 모음을 조합해서 읽을 수 있으면 이제 어휘를 쌓아야 돼요. 그러면 자르다, cut, cut 하면 자르다, 벌레, bug, 그죠? bug 하면 벌레. 이렇게 영어의 소리와 우리말 뜻이 이제 좀 매칭이 돼야 돼요. 그래서 소리를 많이 내서 여러분의 소리를 여러분의 귀로 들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청력이 더 오래 갑니다. 기억력이. 그래서 소리를 내시면서 읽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철자를 쓰면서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소리로 기억하는 게 더 오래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cut, bug, duck, mock, trust 이렇게 소리내서 연습을 오늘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오늘부로 모음 A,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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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E, O, 아, U, 어 다섯 가지 모음이 모음에 관한 수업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자음 스물한 가지에 대해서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Thank you.